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시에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세메벨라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1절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치르는 최초의 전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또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가면서 수많은 전쟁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역사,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전쟁사라고 할 만큼 피비린내 나는 수많은 전쟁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전쟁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왜곡되게 생각하면 아니 됩니다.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역사적으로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죄악을 저질러 왔습니다. 십자군 전쟁이라든가 부시 대통령의 이라크 침공이라든가 모든 것이 여호수아의 어떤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그러한 전쟁의 근거를 삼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모든 전쟁사들은 영적 원리, 우리가 신약에 와서 우리의 대적인 사탄 마귀, 우리의 죄악들과 싸우는 전투의 원리를 보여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서 지나치게 잔인하게 이방 민족을 정복하는 것을 보아도 실망하거나 의아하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그것은 우리의 대적 죄악의 세력과 싸울 때 그렇게 피비린내 나게 싸우란 얘기지 사람을 이렇게 죽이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도 오늘 아브라함의 전쟁도 그러한 시각에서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아브라함 당시에 이 정세가 이렇었습니다. 지금 이제 사해 지방, 가나안 지방의 5개국이 동맹을 맺습니다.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엘람 왕국의 그돌라오멜 왕이 굉장히 모든 것을 정권을 잡고 그 주변의 나라들을 속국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제 가나안 땅의 5개국 동맹체가 이 엘람 왕국에게 속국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기로 약속하고 12년간 바칩니다. 그런데 이들이 12년간만 바치고 13년째 되던 해서부터 조공을 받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엘람 왕국의 그돌라오멜 왕은 그 주변에 있던 메소포타미아의 다른 3개국과 연합을 하여서 가나안 땅 사해 근처에 있는 5개국 동맹체를 침공해 옵니다. 그래서 다 그것을 노획해 갑니다. 이때 그 5개국 동맹체 안에 있던 소돔과 고모라 성에도 함께 침공을 받아서 롯이 그 엘람 왕국의 포로가 되어서 잡혀갑니다. 이 소식을 지금 아브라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자기의 가솔 318명을 데리고 가서 그들을 추격하여서 롯과 또 포로로 모든 잡혔던 사람과 빼앗겼던 모든 물건들을 되찾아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롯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현실적인 조건에 맞춰서 하나님을 떠나갔을 때에 그 결과가 어떠하다는 것을 지금 이 전쟁 얘기를 통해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은 결과가 좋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자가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떤 선택을 했을 때는 반드시 그것이 후회되고 고통스러운 결과가 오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더 쉽게 편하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 적당히 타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에는 당장은 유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반드시 저 이방 나라 엘람 왕국의 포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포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통을 겪을 수 있는 환경이 우리를 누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지 말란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롯의 얘기를 듣고 그것을 롯을 되찾으러 갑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아브라함이 롯에 대한 사랑을 말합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롯에 대해서 굉장히 섭섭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너 하나님을 떠나고 나를 떠나더니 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가 신앙의 동지, 혈육이란 얘기는 단순하게 육신의 혈육을 넘어서서 생사고락을 함께 했던 신앙의 동지란 얘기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형제란 얘기입니다. 이 형제가 고난당하는 것을, 고생하는 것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사랑 때문에 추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보다도 타인을 위해서 하는 중보 기도가 하나 더 효과가 큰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그 중보 기도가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마음으로 떠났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318명의 작은 인원으로도 그 수많은 메소포타미아의 연합군을 무찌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그런 신앙이 필요합니다. 비록 나와 마음이 안 맞고 나를 떠나고 나를 섭섭하게 한 형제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 십자가의 은혜를 그대로 우리가 그 형제에게 적용해야만 합니다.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됩니다. 그들이 바로 돌아올 때까지 우리는 늘 중보하며 도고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롯은 자신의 선택으로 당장에 유익한 길을 걸어갔지만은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 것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저 현실에 타협하면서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들 가운데 비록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하여도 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중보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